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한국사 김종우입니다. 아, 요새 제가 많이 핫하죠 여러분. 페북도 나오고 어, 막 그래서 좀 핫한 것 같습니다. 그 교회 짤 보셨죠? 어, 밑에 유튜브 있는데 교회 짤, 아, 장난 아니죠 여러분. 수업 시간 재밌는 거 제가 엄청 많은데 그거 하나씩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유명해지면 안 되는데 좀 걱정이네요. 아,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지내야 하는데, 어, 오늘은 유행이 좀 많이 지났습니다. 그래서 mbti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처인간의 그 정신상태는 어떤지. 그래서 많이 궁금해가지고 어, 우리 조교들하고도 mbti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잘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이메일을 가능한 빨리 확인하고 지저분한 편집은 참을 수 없다. 아닙니다. 저 빨리 확인 안 하고요. 엄청 지저분합니다. 음, 비동의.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고 생각한다. 아, 저는 전혀 뛰어나지 않습니다. 집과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다. 아, 이거 정확하죠 여러분. 이거 우리 학원 오면 압니다. 어, 저에 대해서 보면요, 어, 집과 업무 환경이 절대 정돈되지 않은 걸 여러분이 볼 수 있습니다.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지금 화면 말고 뒤쪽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잘 정돈되지 않습니다. 비동의. 주목받은 일엔 관심이 없습니다. 어, 좀 과, 주목 관심이 있는데, <laughs> 그쵸? 주목받는 거 관심. <laughs> 어, 어떤 애들 저보고 관종이라고 하는데 관종은 아닌데 조금 관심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 때문에 화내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어, 저 화 잘 내요. 엄청 잘 냅니다. 비동의. 여행 계획은 철저히, 그쵸? 저 여행 계획은 철저히 세웁니다. 왜 그러냐면, 어, 이게요, 생활화됐어요. 어, 여성분들, 우리 와이프랑 연애할 때나 이게 있기 때문에 저는 계획은 철저히 세우는 편이죠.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. 아, 저 엄청 부러워합니다. 저 남, 심지어 조교의 그 뭐냐, 마스크도 부러워해요. 저는 조교의 마스크도 부러워하고 다 부러워해요. 동의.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한 일이 없습니다. 아, 저는 맨날 공상하고 아이디어, 저는 암기팀 만들면 그렇게 흥분합니다. 암기팀 만들 때. 비동의. 종종 자연 속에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한다. 아, 맞죠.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. 뭐 잘 어울립니다. 저 뭐 학원도 옮기고 했는데 뭐 잘 어울리는 편이죠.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이다. 아, 맞습니다. 동의하죠. 아, 이거 여러분이 볼 때는 지금 이게 수업하고 이러니까 엄청나게 어, 막 미친놈처럼 보이잖아요. 활발하고. 근데 여러분, 이 조교들은 알 거예요. 아, 그쵸? 이 동생들 알 겁니다. 열나 소심해요. 소심하고 내성적이야. 그래서 어, 낯가려요. 인강에서 만나가 반가운 사람이 막 나한테 다가오면 좀 부담스러울 때 많아, 많아가지고 좀 오해하신 분들 있는데 어, 내성적입니다. 그 다음, 불안하다 느낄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아유, 아니면 불안합니다. 한국사 곧 없어지는데 뭐 안 불안하겠어요. 종종 어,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. 맞아요. 음, 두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언제나 새로운 아이디어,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나. 이거 여러분 알죠? 선생님 아이디어 뱅크인 거. 어, 암기 팁. 동의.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 벽에 가까이 <laughs> 자리합니다. 아, 그래 것 같네. 권력을 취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. 맞아요.
항상 책, 예술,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을 관-, 가능한 것을 관심, 어, 저 책, 영화 좋아합니다. 어, 다 됐네요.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. 성의 옹호자. 아, 성의 옹호. 성의 옹호는 흔치 않은 성격. <laughs> 흔치 않은 성격의 유형이에요? 인구의 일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네? 어떻게 이러지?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의 고유 성향으로 세상에서 그들의 입지를 확고히 다집니다. 맞네. 나 에이비형 맞네. 종종 구조자금을 자살한 것 시위해 보신 이 유형은 다른 사람 돕는 것은 인생의 목적으로, 그쵸, 다른 사람 도와, 도와주는 거. 그쵸, 여러분 합격시키려고 하니까. 네, 우리 조교하고 이제 궁합 보는데요. 아, 잘 안 보여가지고요. 간단하게 알아보는 mbti 궁합. 오케이. 아이엔에프제이. 네, 여기에서 어, 녹색이 좋은 거고 그런 거네요. 우리 첫 번째 도승지는 무엇이에요?
아이에스에프제이요.
I S. <laughs> 아, 우리 극과 극이네요. 아, 어쩐지.
관계를 다시 생각해봐야 함.
아, 관계를 다시 생각해야겠네. 아, 도승지하고 나하고 전혀. 오, 그래요? 음, <laughs> 어, 우리 두 분, 우리 임 감독은 어떻게 되세요?
아이엔에프피.
I N?
에프피.
아, 우리 임 감독하고는 어쩐지 우리는 뭐라고 하냐, 서로 뭐라고 할까요? 그 끈끈한 애는 없지만 그냥 산실적으로는 잘 통하는 것 같았어, 어쩐지. 아, 그렇군요. 어, 이제 궁합이 나왔네요. 한 명의 도승지하고는 극과 극입니다. 한 명하고는 잘 맞고요. 여러분도 한번 mbti 하고요. 저하고 잘 맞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제, 저는요, 아이엔에프제이 안 맞으면 이제, 어, 어, 구독을 끊겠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엠비티아이를 했는데, 어, 이거 상당히, 어, 맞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상당히 맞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도 한번, 어, 흐름은 지났어요. 다 해보셨죠? 한번 다 지났지만, 어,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, 여러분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